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튀니지 대 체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튀니지는 세터가 빠른 템포 전개를 시도하지만 리시브 라인이 불안정해 세트 전체 흐름이 매끄럽지 않다. 센터진은 속공 타이밍에서 강점을 보이나 전위 블로킹 집중력이 흔들릴 경우 상대 오픈 공격에 쉽게 노출된다. 윙 스파이커들은 순간적인 강타로 득점을 노리지만 후위 수비 커버 범위가 좁아 랠리 싸움에서 밀리는 장면이 반복된다. 후위 라인의 디그와 리시브 싱크가 어긋나면서 세터 마이너스 공격수 연계가 자주 단절된다. 결국 사이드아웃 전환이 지연되며 긴 세트로 갈수록 전술 응집력이 빠르게 무너진다. 원정팀 체코는 세터의 배급 능력이 안정적이고 리시브 라인이 탄탄해 공격 루트가 다채롭다. 센터진은 블로킹 타이밍을 정교하게 맞추며 전위와 후위의 간격을 좁혀 디그 커버까지 끊김없이 연결한다. 윙 스파이커들은 오픈 공격과 백어택을 병행해 상대 블로킹을 분산시키고 사이드아웃 전환 속도를 높인다. 후위 라인은 넓은 수비 범위를 커버하며 장기 랠리에서도 집중력을 유지하는 안정감을 보여준다. 체코는 블로킹과 수비 커버, 그리고 세터 마이너스 공격수 간 연계까지 유기적으로 맞물리며 후반 뒷심 싸움에서 강점을 드러낸다. 튀니지는 리시브와 후위 수비 라인이 흔들리며 경기 흐름을 오래 가져가기 어렵다. 체코는 세터의 배급 안정성과 블로킹 타이밍, 후위 커버까지 맞물리며 전술적 응집력을 끝까지 유지한다. 이번 경기는 전체 구조에서 우위를 점하는 체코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경기 세르비아 대 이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세터는 빠른 템포 배분으로 전위와 후위 공격을 동시에 살려내며 전술적 다양성을 극대화한다. 양 측면 공격수는 오픈과 백어택을 가변적으로 구사하며 블로킹 분산과 사이드아웃 전환 속도를 높인다. 센터진은 속공과 이동 공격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며 블로킹 타이밍을 통해 경기 흐름을 안정시킨다. 리베로는 안정적인 리시브와 디그 커버로 세터의 전술 조율을 원활하게 돕는다. 세르비아는 전위 마이너스 후위 전환 속도가 빠르고 블로킹 라인의 완성도가 높아 세트 후반 집중력이 살아나는 팀이다. 원정팀 세터는 단조로운 볼 배분에 머물러 공격 루트가 쉽게 읽힌다. 양측면 공격수는 강타 위주로 전개하지만 리시브 불안이 반복되면 세터 연계가 끊기며 범실이 늘어난다. 센터진은 속공 타이밍에서 간헐적으로 위력을 보이지만 세트 후반 체력 저하로 블로킹 집중력이 떨어진다. 리베로는 범실을 줄이려 하지만 강서브에 흔들리면서 디그 커버 범위가 좁아진다. 결국 이란은 세트가 길어질수록 전술 응집력이 무너지고 반전 가능성이 낮은 구조다.
세르비아는 세터의 빠른 전술 배분과 블로킹 라인의 완성도를 앞세워 경기 흐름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란은 리시브 불안과 후반 집중력 저하가 발목을 잡으며 원정에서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홈팀 세르비아가 초반부터 끝까지 우위를 지켜낼 전망이다.